어 좋아 어디 어디 자 다시 들어갑니다 한팔 스트레치부터 어디 어디 스트레치 헤드 텐 바로 hand to hand Two, uh, two hand-to-hand-to- the ready Ready uh, Snatch Snatch Hand-to-hand Snatch now Back swing Snatch and the hand 뭐라고요? 방금 뭐라고 했대요? 근데 나딱 쳐줘야 되는데 손 쓰는 거 있잖아요? 팔 쓰는 게잘안 돼요 세 개! 하나 둘셋츠 하나 그렇지, 서야 돼 앞으로 나가지 말고, 둘셋 이번에는 네 개!

오케이, 됐다가, 어, 반대손 잘 쓰시네.